저기 안내데스크 언니 한번 데려다가 이거 오픈하는 거 한번 찍자.
뭐 설명을 서서 하고 뭐 옆에서 한번 설명을 아니 더 올랐어요. 올랐어요.
아, 이천십일 년 스마트 에어컨은 그 전기료와 전력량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리모컨을 보시게 되면 전력량과 전기료 리모컨 버튼이 있는데요. 한번 누르게 되면 그 킬로와트당 일 회 사용 시 전력량을 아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네, 원 단위로 이렇게 예, 전기 요금까지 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디지털 기술로 앞서가는 삼성이 만든 획기적인 스마트 에어컨으로서 기존에 여름에만 사용하는 에어컨에서 벗어나서 패러다임을 바꾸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이천십 년에 생활가전사업부는 전 세계 시장에서 전 제품이 고르게 성장하는 업계 최고 성장률을 달성해서 세계 시장에서 삼성 가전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올해 이천십일 년은 에어컨 사업 부문과 제조 부문이 독립되어 있던 광주전자가 통합되면서 종합 생활가전 사업의 면모를 갖추고 시너지를 극대화시킴으로써 글로벌 top player에 성큼 다가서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번 신제품은 삼성전자의 특징인 사계절 사용이 가능할 뿐 아니라 자연 가습 기능을 추가해 기존 제품 대비 차별성을 강화했으며 스마트 인버터로 연중 내내 전기료 걱정 없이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능에 대해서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켜라고 해서 전송을 시킵니다. 예, 지금 막 따르릉하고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바깥에 있기 때문에 이게 과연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 저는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 그래서 그러한 response를 또 똑똑하게도 저희 에어컨에서 문자를 방금 저한테 보내왔습니다. 삼성 에어컨에서 에어컨 전원이 켜졌습니다 하고 조금 전 열한 시 십칠 분에 저한테 메시지가 들어왔습니다.
보수적으로 운영했던 여러 가지 투자나 이런 것들을 작년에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생활가전 업계에서도 아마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어, 대규모 투자를 하고 여러 가지는 않지만 생활가전으로 보면은 음, 아, 그 천문학적인 규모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이제 조 단위는 아니지만 조에 가까운 정도의 투자가 이미 들어갔고 실적을 어, 여러분들한테 공표할 만큼 내진 못했는데 아, 부끄럽지 않은 수준으로는 저희가 실적을 냈습니다. 그래서 그건 smart grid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이제 이, 이 새로운 기술들을 생활가전에 계속 접목시키고 있기 때문에 그거와 유관된 여러 가지 새로운 제품군들을 발굴해서 계속 활성화시킬 예정입니다. 이게 이제 통합이 됨으로 해서 명실상부한 삼성전자 생활가전사업부의 가장 큰 생산 기지입니다. 그래서 국내뿐만 아니라 프리미엄 제품 중심으로 월드와이드하게 제품을 수출을 하고 있는 전초기지고, 그 다음에 폴란드 부분은 음, 저희가 이제 그 안에 유럽에서도 이제 많은 성과를 내고 있지만, 예, 워낙에 이제 지역적으로 물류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고 비용도 많이 들어갔던 그런 문제 때문에 수건 사업이었던 유럽 현지 거점을 기존의 업체를 인수함으로써 저희가 진출을 했고.